자, 18번 파트 같은 경우는, 대체 18번 같은 경우는 빈칸 연결사 파트 좀 구분하면 좋고요. A number of studies니까 a number of니까 a lot of와 동일한 거지, 그치? 반복적인 어휘들 계속 봐야 돼. A lot of 많은 연구들이 have shown은 현재 완료 보여줘 왔습니다. that절 이하를 body weight 몸무게와 and attitudes 태도들이요. 근데 어떤 태도냐면 of a patient 환자의 배우자야. spouse 대체 배우자의 태도가 can have a major impact or influence 써도 되죠. influence or effect 다 명사 형태야, 여기서는. 대체 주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명사절 끼친다는 것을 보여줘 왔대요. 어디에요? On the amount of weight. 그치? 몸무게의 양인데 어떤 몸무게? lost 잃어버려지는, loss가 아니라 lost는 과거 분사야. 그리고 on success 성공에 대해서. 뭐의 성공이냐? 몸무게 maintenance 유지에 대한, 대체 몸무게 유지에서의 어떤 성공에 대해. 그러니까 on the amount of weight lost와 on success가 병렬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치? 자, 그래서 핵심 키워드는요. Body weight and attitudes of a patient spouse까지 전체 덩어리 병 여기 이만큼까지 됐지. 이게 전체의 키워드가 되겠죠. 몸무게와 환자의 배우자의 태도입니다. 자, Black and Threlfall 이라는 이 회사가 발견했습니다. that절 이하를 과체중의 환자들이 with normal weight partner야. spouse의 또 다른 말이지, 그치? 그러니까 정상 체중의 배우자를 가진 과체중의 환자들이 lost significantly 엄청나게 더 많은 몸무게를 줄였다는 것을요. Than those, those는 patient 받습니다. 즉 과체중의 환자들보다. 네, 어떤 과체중이냐면 overweight partner야. 과체중의 파트너를 가진. 자, 여기서 일단은 나왔고 they 그들은 also 또한 noted 주목했습니다. that절 이하를 여기서 note는 report라고 해도 돼요. 보도했어요. Success가 더 컸다라는 거지. In those patients 그런 환자들의 경우에서 그치? 자, whose가 나왔던 situation에서 재밌는 건 선행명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는 상관이 없어, 친구들아. 사람 사물을 whose가 다 받아줘. 그치? 여기서는 성공이 더 컸다라는 것을 보고한 거야. 그런 환자들에서. 어떤 환자들인데? whose가 가리키는 게 patients고요. 뒤를 보자. Partners 주어.
Had also lost 동사, weight 목적어. PS 완전 문장 나왔지? 자, 완전 문장이 나왔으니까 이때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their를 대신하는 거고요. 선생님, who는 왜 안 돼요? who가 안 되는 건 파트너라는 주어가 있고요. 그럼 선생님, whom은 왜 안 돼요? whom이 안 되는 건 weight라는 목적어가 있죠. 그러니까 who, whom, which, which 다 안 되는 거지, 그치? 계속해서 보면 patient의 소유격을 갖다 붙이면 돼. 그리고 AC라고 꼭 써놔. 그들의 파트너가 또한 몸무게를 잃었다가 아니라 해석해. 잃었던, 줄였던 patient들에게서. 그치? 성공 더 컸대요. 심지어 그들이 were not included 포함되어 있지 않다 할지라도. 여기서 그들은요, 당연히 파트너들이겠죠. 파트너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할지라도. 헷갈리지 마. Patient 아니야. 어디에? 그 프로그램에. 컴마 ing suggesting 분사구문 제안하면서 that절 이하를. Recommended changes까지가 주어입니다. Recommended changes 됐지? 즉 추천되어지는 변화들이 명사 주어야. Were being actively 능동적으로 supported 지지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과거 진행 수동, 과거 진행 수동 됐지? 지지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제안하면서. 누구에 의해? 배우자에 의해. 3번 문장이 조금 많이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길게 빠져있는 문장이니까. 그치? 절의 형태들도 많고. 크게 보면요. Noted 다음에 that절이 이만큼 다 있는 거예요, 지금. 큰 that이 있어요, 지금. 거기에요. 또다시 큰 that이 있는 상태에서요. 또다시 됐지? 또다시 형용사절이 whose부터 weight까지가 형용사절로 있고요. 그 형용사절을 짓고 이 that절 큰 절 명사절 안에 even though이라는 부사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that에 걸리는 건 was, whose에 걸리는 건 had also lost 잃어버렸던 환자들에게서, even though에 걸리는 건 were not included 즉 배우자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할지라도 그 프로그램에. 그리고 분사구문 컴마 suggesting 하면서 뭐를 또다시 that절 recommended 헷갈리지 말고요. 과거 분사 즉 추천받아졌던 변화들이 were being actively 능동적으로 지지되어져 있다는 것을 제시하면서 제안하면서 시사하면서 보여주면서 배우자에 의해. 그러니까 몸무게 줄일 때 배우자의 응원이 중요하다는 거지. 배우자의 역할, 태도가 중요한 거야. 고로 2번, 3번 문장 전체가 다 attitudes, attitude, 태도야. Of a patient spouse 이 부분을 뜻하고 있는 거야. 됐지?
오케이? 저기가 빵꾸 뚫릴 수 있다는 거죠. Similarly, 이와 같이요. 마찬가지로. Similarly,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동의 하나만 쓰자. Likewise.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Pratt found that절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다시 명사절. Dropout rate, 즉 중도 탈락률이요. 중도 탈락률이 were reduced야. 감소되어졌다는 것을요. When절 이하였을 때 환자의 배우자가 was included, 포함되어졌을 때요. 어디에? In a weight control program. 이 몸무게 조절 프로그램 속에요. 그러니까 여기 전체 지문 얘기하는 건 spouse에 대한 얘기죠. 적정 버리고 식단 개선 버리고 다양한 환자 관리 버리고 여기서 배우자의 영향이 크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치? 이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lso라는 것과 또한과 similarly 이 두 가지 A칸, B칸 빵꾸 뚫어가지고 연결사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하시고요. 됐지? 전체 지문 내용은 Attitudes of a patient spouse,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됐지?